오늘은 천국에서 큰 사람, 천국에서 큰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가보지 않은 천국에 대해서 마음속에 그려볼 때에 세상에 좋은 거, 세상에서 우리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는 것이 천국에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이 세상의 삶의 방식들이 천국에서도 똑같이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지 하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어떤 부분은 맞는 그런 생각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부분은 우리가 천국에 가보지를 않았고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해서 생기는 우리 상상력의 한계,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현장이 가르쳐주고 있는 우리의 유한함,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충분히 천국에 대한 이해를 잘 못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합니다. 만약 이 땅에서의 삶의 방식이 그대로 적용되는 천국이라고 한다면 그 천국에 가서 이 세상에서 충분히 누리지 못한 그것도 누려보고 싶고, 또는 이 세상에서 가졌던 좋은 것들 천국 가서도 또 갖고 싶어서 그런 마음 갖겠지요. 천국은 어떤 곳일까? 제자들도 아마 궁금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천국에도 큰 사람이 있을까? 낮은 사람이 있을까? 높은 사람이 있을까? 그런 궁금함이 있어서 예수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큰 사람입니까? 누가 천국에서 높은 사람입니까? 하고 묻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의 물음에는 한 두 가지 정도의 전제가 깔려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님, 우리는 모두 천국 갈 사람들이죠. 예수님 옆에서 예수님께 훈련받고 예수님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천국 갈 수 있죠 하는 전제와 함께, 예수님, 천국에서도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이 있죠. 그리고 존경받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천대받는 사람도 있고요. 가능하면 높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고 어떻게 하면 높아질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렇게 천국에 계층 구조가 있을 거라고 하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질문은 아마 이런 식으로 우리 언어로 좀 바꿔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저희는 모두 천국에 갈 사람들인데 천국에서는 누가 큰 사람인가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천국에서 높은 사람으로 살 수 있을까요?
천국에서도 힘 있는 사람, 큰 사람, 높은 사람이 있으면 저도 그런 사람 되어서 존경받고 살고 싶은데 천국에서 높은 사람으로 살 수 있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이런 질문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시려고 아주 어린 아이를 불러서 제자들 앞에 세우십니다. 제자들이 누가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묻는 질문에 대하여 대답해 주시려고 작은 아이를 제자들 앞에 세우셨습니다. 누가 높은 사람입니까? 하는 질문에 대답하시려고 낮은 어린아이를 제자들 앞에 세우셨습니다. 누가 힘이 있고 권세 있는 사람입니까? 하는 질문에 대답하시려고 힘 없는 연약한 어린아이를 제자들 앞에 세우셨습니다. 제자들 앞에 이 어린아이를 하나 세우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매우 역설적일 것에 대한 암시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주님은 어떻게 대답하고 계실까요? 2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의 질문에 담겨 있었던 첫 번째 전제, 곧 예수님, 우리는 다 천국 갈 사람들이죠? 주님 가까이에 있어 훈련받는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 제자들이잖아요. 우리는 천국 가죠? 당연히 가죠? 하는 이 전제에 대해서 너희가 돌이키지 아니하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기대를, 전제를 깨뜨리는 말씀입니다. 스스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확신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다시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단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님 가까이 있다고 해서 그것으로 당연히 천국 가겠지 하는 생각 재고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돌이켜라고 하는 말은 회개하여라는 말입니다. 회개하여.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을 멈추고 다른 방향으로 걸어야 한다는 것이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생각의 흐름을 멈추어 생각의 방향을 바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가치관을 새롭게 전환시켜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큰 자, 높은 자, 지배하는 권력자가 되고 싶은 그 생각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합니다. 작은 자, 낮은 자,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고 그래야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사도들의 복음 전하는 것을 통해서 누구나 예수 믿으면 천국에 간다, 이런 복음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졌고 우리는 그 믿음으로 천국 갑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전환과 사고의 방향에 돌이킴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대답을 잘 이해했을까요? 이어지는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제자들은 여전히 크고 높은 자리를 탐내고 있었음을 엿보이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예수님께 와서 절하면서 무엇을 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무엇을 원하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물론 그녀가 생각한 주의 나라는 이 세상에 세워질 다윗의 나라, 다윗의 왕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새 세상, 천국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임하게 되면 예수님의 좌우편 요직에 자신의 두 아들을 앉혀달라고 하는 일종의 인사청탁을 한 것입니다. 가장 힘있고 가장 높은 자리에 자기 아들들을 앉혀달라는 것이죠. 이 인사청탁 때문에 다른 제자들이 이 두 형제 야고보와 요한에 대해서 화를 내고 분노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알아들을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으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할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들려주셨던 그 말씀이 마음속에 생각났을 것입니다. 아니, 마음속에 생각했어야 합니다. 다시 기억해 내야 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중요한 요직은 고사하고 그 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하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돌이켜 회개하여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합니다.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종이 되어야 합니다. 권력을 추구하고 많이 소유하기를 탐내서는 안 됩니다. 제자는 높아지고 싶은 욕망과 싸워야 합니다. 제자는 힘과 권세와 그리고 지배하고 군림하고 싶어하는 인간의 이 내적인 이 죄성과 싸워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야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한다, 회개해야, 생각과 가치관을 대대적으로 바꾸어야 한다, 그래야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이 질문한 바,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큰 사람입니까? 한 질문에 대하여 예수님의 대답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모두가 높아지려고 하는데 천국에서는 모두가 낮아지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모두가 많이 가지려고 하는데 천국에 가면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나눠주고 베풀고 삽니다. 이 세상에서는 누구나 다 지배하고 군림하고 싶어 하는데 천국에 가면 다 섬기는 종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섬기고 싶어하고 그걸 즐거워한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이죠. 천국에는 계급 구조가 없어요. 이 땅에서처럼 높고 낮은 사람이 따로 구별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만약에 천국에 계급 구조가 있다고 한다면, 천국에도 높고 낮은 계층 구조가 있다고 한다면, 자신을 낮추고 낮추는 사람, 다른 사람을 섬기고 섬기는 사람, 다른 사람을 위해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는 바로 그 사람이 높은 사람, 높임 받는 사람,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을 받고 사랑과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천국에서까지 높아지고 싶고 군림하고 싶고 천국에서까지 많이 갖고 싶고 욕심 부리는 그 사람은 천국에서는 낮은 사람, 칭찬 못 받는 사람, 외면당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인데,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춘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춘다, 그거는 착하게 사는 것을 의미할까요? 어린아이들은 착하지 않습니다. 이 어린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 계시죠? 애들은 자기 불편하고 자기 배고프고 자기 장난감 누가 가져가고 못 참습니다. 울고 떼쓰고 요구하고 별로 안 착합니다. 어린아이가 낮다, 겸손하다는 뜻일까? 어린아이들 겸손하지 않습니다. 자기밖에 모릅니다. 내가 가져야 되고 내가 칭찬받아야 되고, 같은 식구 동생인데도 불구하고 동생한테 너무 관심 많이 주면 짜증내고 불편해합니다. 착한 것도 아니고 겸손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춘다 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모든 어린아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리면 어릴수록 갖는 공통점입니다. 그것은 부모를 절대적으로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절대 의지. 부모님을 의지하는 것. 아이들은 부모님이 안 계시면 큰일 나는 줄 압니다. 엄마 아빠가 눈에 안 보이면 죽는 줄 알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습니다. 위험한 일, 무서운 일 당하면 얼른 엄마 품으로 달려가고요. 아빠가 자기를 좀 안아줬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부모님을 의지하는 이 의존력은요, 절대적입니다. 절대적이에요. 어린아이들 마음속에 나는 부모님으로부터 떠나 살아야 되겠다, 독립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는 게 없어요. 2살짜리 어린아이가 어머니 오늘부터는 독립해서 살아야 되겠어요. 제 인생에 관심 갖지 마시고 좀 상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체적으로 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어린아이가 없습니다. 생각도 하지 않아요. 상상조차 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춘다고 하는 그 신앙생활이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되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이면 큰일 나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곁에 계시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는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예.
인생의 어려움과 고단한 일을 겪고 위협이 닥칠 때 얼른 하나님께 달려가는 거죠. 주님, 저 좀 안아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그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우리는 요즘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고 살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모두 독립적인 존재로 살고 싶어 합니다. 다른 사람의 간섭을 받지 않고 살고 싶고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삶의 경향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발생하여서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해서 살고 싶어 하고 또 하나님의 간섭을 귀찮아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법으로부터 떠나 살고 싶어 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탄이 인간의 마음에 그런 생각을 부추겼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판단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하고 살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에 불순종하며 살게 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선악과 사건입니다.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살려고 결정한 것입니다. 원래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피조물, 하나님이 창조해 놓으신 원래 인간의 모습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도록 지어 놓으셨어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사탄의 유혹에 빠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본성 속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어 산다고 하는 것은 다시 본래 피조물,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신 인간의 모습을 회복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 살수록 천국에서는 큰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일수록 천국에서는 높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나 하기 원하는 대로, 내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사는 그런 삶은 천국에서 높다고 인정받지 못할 것입니다. 가장 작은 자가 되고 마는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 천국에서는 누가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을 때 거기에는 두 가지 전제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는 모두 천국 가는 사람들이죠. 또 천국에는 계층이 있어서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지요 하는 그런 전제를 깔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놓으시고 너희가 돌이켜서 그런 생각 바꾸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천국에는 높고 낮음이 없는데 혹시 있다면 세상처럼 권력 있고 힘 있고 마지간히 힘센 사람들이 높은 게 아니라 어린애처럼 부모님 절대 의지하고 살듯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존하고 의지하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높은 사람이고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전제를 다 수정시켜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천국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방식과 전혀 다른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곳입니다. 학식이 높고 재물이 많고 권력이 크다고 해서 천국에서도 높임 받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헌금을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착하게 살아서 그래서 하늘에 천국에다 상금 많이 쌓아놓고 나중에 천국 가서 찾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낮은 지위, 작은 위치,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오히려 존중받고 높임받는 곳이 천국입니다. 가진 것이 없어 가난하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십니다. 병약하고 그리고 비천하게 지쳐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주님만 의존하고 살아서 그래서 그런 사람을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곳이 천국입니다. 인생에 고단하고 곤고한 문제들이 많아서 세상에 자기를 도와줄 사람 없어 하늘을 쳐다보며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탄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존중받고 높임받고 주님의 칭찬 듣는 곳이 천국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사람, 창조주를 의존하는 피조물의 본래적인 모습을 가진 사람이 높임받는 곳, 그곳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천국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가진 것이 많은데 모두 버려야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지금 높은 지위와 권력이 있는데 은퇴하고 다 떠나셔야 된다, 그런 뜻도 아닙니다. 또 신앙생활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신실하게 하고 싶어서 주일 성수하고 헌금생활 열심히 하고 복음 전하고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고 있는데 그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다, 그런 뜻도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사람들로서 천국에 갈 때에 내가 내 공로를 가지고 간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업적을 많이 쌓아서 천국 가서도 그거 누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천국을 바라보지 말라는 것이죠. 그보다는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유한함과 우리의 부족함과 나의 비천함을 오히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것으로 삼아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선악과 이전의 삶으로 회복하고 살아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사느냐 하면요, 천국에 가서 살 거를 여기서도 연습해요. 곧 연약한 사람들을 볼 때 긍휼한 마음을 갖습니다. 돕고 싶어요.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노동자로 살고 있는 신분도 해결되지 않은 사람들, 비정규직으로 살아서 안정된 수입을 보장받지 못하고 언제 그만둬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직장에서 일하고 싶고 열심히 젊은 날에 땀 흘려 수고하고 싶은데 직장 못 구하는 우리 젊은이들, 육체에 장애가 있고 정서적으로 어려움이 있어서 불편한 사람들, 외국인 노동자들, 우리가 그들을 바라보면서 사회적으로 소외받고 연약하다고 여겨지는 우리 마음속에 나하고는 좀 다른 사람들, 차별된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들을 향해서 친구가 되어주는 거예요. 나도 천국에 가고 그들도 하나님의 자녀이고 백성이니 이 땅에서 사는 어려운 시간 동안 도움이 필요할 때 손을 내밀어 붙들어 주어 친구가 되어주는 겁니다. 벗이 되어주는 것이죠. 그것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 살아가는 이 땅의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연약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기를, 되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이 땅에서 그렇게 사셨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연약한 사람의 친구로 사셨어요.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의 친구로 사셨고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죄인의 친구, 세리와 창녀의 친구로 이 세상에서 사셨어요. 그래서 그를 따르는 그의 제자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연약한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그들을 돕고 그들이 실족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주는 삶을 살아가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사는 성도를 향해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야, 너 참 나 많이 닮았구나. 나도 그들의 벗으로 살았는데 너도 그들의 친구로 살고 있구나. 잘했다. 칭찬해 주시는 거죠. 너 천국에서 높임 받을 거야. 격려해 주시고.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가 좀 더 잘 우리 자신을 낮추어 더 잘 돌보아야 할 식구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만나고 일하고 함께 더불어 같이 지내고 있는 직장의 동료들 가운데 친구가 되어주어야 할 우리의 직장 동료는 누구입니까? 우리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중에 벗이 되어야 할, 믿음의 벗이 되어 주어야 할 성도는 우리 주변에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목장 안에서 우리가 조금 더 섬기고 관심 갖고 사랑으로 품어드려야 될 목원은 누구입니까? 저는 이번에 우리 바름가족주일을 준비하고 지키면서 이번에 5월달 이 시간 동안에 우리 목장 안에서, 우리 목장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하다가 코로나 시절을 지나면서 좀 연약해진, 신앙이 좀 미지근해진 그런 우리 목원들을 좀 붙들어주는 바른 가족주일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목장의 목자께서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이미 함께 모이고 있는 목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넘쳐서 같이 목장 모임 하고 난 다음에는 이번 바른 가족주일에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하는 목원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도 해주시고, 좋은 적절한 때에 좀 찾아가 방문도 하고, 혹은 우리 발음교회 카페에서 같이 만나 차를 마시며 교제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손 내밀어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같이 이 세상에서 천국에 갈 사람들로서 천국 삶을 연습하고 그리고 그 삶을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바름 가족주일에는 그렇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목원들을 한번 찾아보십시다. 그들을 주의 사랑으로 품고 우리 자신을 낮추어서 섬기는 그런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도 충분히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고 따뜻한 가족 공동체인데, 앞으로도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살아가는 신앙생활 잘하고, 그래서 연약하고 그리고 손 내밀어 붙들어줘야 될 사람들의 믿음의 벗이 되어서 함께 천국의 걸음을 같이 걸어가고 믿음의 영적인 여정을 같이 발맞추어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발음교회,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에서 주님이 칭찬하는 그런 성도로 살기를 소원하는데 높아지고 많이 갖고 군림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잘 섬기고 더 잘 섬기고 친구가 필요한 이웃에게 손 내밀어 믿음의 벗이 되어주는 그런 아름다운 천국의 사람들로 우리 모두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삶의 여정들을 주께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맡겨드릴 때에 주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니 돌보시고 좋은 것을 주시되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결코 실족하여 넘어지지 않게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안에 서게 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